네, 안녕하세요. 노인복지관 요가 강사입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지루하셨죠? 네, 그래서 노인복지관의 선생님이 비대면 교육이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clears throat> 심심하든지 또 뭔가 하고 싶을 때 한 번씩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지금 우리 이제 학생들이 다리를 벌리고 앉았죠? 다리를 벌림으로 인해서 골반을 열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골반을 벌리는 게 그냥 벌리는 게 아니라 지금 양 발뒤꿈치를 밀고 있습니다. 발가락을 당기면서 발뒤꿈치를 밀 때 양쪽 궁뎅이를 끌고 간다라는 개념으로 쫙 끌고 가세요. 해보세요. 집에서. 그러면 발뒤꿈치가 발목을 끌고, 발목이 종아리를 끌고, 종아리가 오금을 끌고, 오금이 허벅지를 끌고, 그리고 궁뎅이까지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쭉 펴시고 젖가슴을 앞으로 내밀듯이 한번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척추마디가 바로 서고 있을 거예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뒤꿈치를 밀면서 안쪽 복숭아뼈, 양 안쪽 복숭아뼈에서부터 힘을 쫙 안으로 끌어들이세요. 끌어들여서 아랫배에 힘이 딱 들어가면서 힘이 딱 들어갈 거예요. 천천히 몸을 반으로 접는다라고 생각하시고, 네, 양팔을 들어 올리세요. 그리고 손가락 끝에 힘을 쫙 줘서 팔꿈치가 쫙 펴지도록 그 상태에서 손바닥 밑으로 간 상태에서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내 몸, 상체 몸을 쫙 끌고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쫙 끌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천히 궁뎅이를 반으로 뒤로 미는 듯한 힘을 가지고 몸을 반으로 민다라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앞으로 넘어갑니다. 앞으로 넘어가세요. 쭉 넘어가세요. 그리고 손바닥 바닥에다 대세요. 그러면 지금 발 뒤꿈치에서부터 힘을 딱 줬으니까 궁뎅이까지 힘이 딱 들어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 상태에서 손바닥 힘을 주고 당기는 듯한 힘을 가지고 천천히 당기면서, 네, 궁뎅이 뒤로 밀어봅니다.
그러면 등선이 나오지 않고 반듯하게 쓸 거예요. 고개 살짝 들어 올리고 천천히 팔꿈치를 접어줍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발 뒤꿈치를 밀면서 했기 때문에 궁뎅이까지 힘이 딱 들어가고 손바닥에 힘을 줬으니까 상체 부분에 힘이 딱 들어갈 거예요. 네, 느끼세요? 다시 천천히 손바닥 미는 듯한 힘을 가지고 팔꿈치를 펴주세요. 그리고 손바닥 바닥에 딱 붙이고 어깨를 쭉 위로 올리세요. 그리고 턱을 들어 올립니다. 쭉 들어 올리세요. 그러면 등선이 아마도 편안하게 쭉 펴지는 걸 느낄 거예요. 다시 천천히 손바닥 당기는 듯한 힘을 가지고 천천히 팔꿈치 접어줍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팔꿈치 피면서 어깨가 올라오세요. 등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어깨가 올라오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손바닥 힘을 딱 주시고 팔꿈치 쫙 펴면서 턱을 위로 쭉 올리세요. 그러면 이 순간에 지금 뒤꿈치에서부터 궁뎅이까지 왔지만 꼬리뼈에서 경추까지 느끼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꼬리뼈에서 경추, 목선. 그러면 척추 마디가 쫙 펴지는 걸 느낄 거예요. 네. 네, 어떠세요? 지금 마디마디 힘이 들어가면서 펴지는 게 느껴지셨나요? 네, 그렇다면 천천히 바닥에서 손을 떼시면서 제자리 갑니다. 다리에 힘이 생기면서 오금에 힘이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집에 계시면서 걷지도 않고 운동을 안 하시니까 다리에 힘이 없을 거예요. 다리에 힘이 없으니까 다리가 O자로 휘어질 가능성이 없잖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걸 하면서 다리가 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이 상황에서 네, 손 깍지 끼시고 네, 배를 살짝 네, 올리시고 두 다리 힘을 빼시고 좀 움직여 주세요. 그리고 살짝 몸을 살짝 뒤로 살짝 해서 발박수, 발박수, 네, 발박수, 뒤꿈치 살짝 들어 올리고 발박수 몇 번 하실까요? 우리는 30번도 했었는데 5번만 합시다. 5번. 네, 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충분히 펴서 쫙 펴시고 천천히 밑으로 몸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네.
네, 천천히 어깨 들어 올리시고, 네, 옆으로 해서 누워주십니다. 집에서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누워서 하세요. 누워서. 그런데 우리는 요가를 하던 사람들이니까 기구가 있어요. 근데 기구가 없을 때는 베개를 놓고 하세요. 베개가 없으면 쿠션을 놓고 해서 해도 됩니다. 네. 그리고 롤 양쪽 끝을 잡으세요. 그리고 다리를 쭉 펴주세요. 쭉 펴주세요. 그리고 양쪽 다리가 우리 나이가 먹으면 자꾸 벌어져요. 벌어지는 것을 네, 자꾸 오므리는 걸 습관을 들이세요. 그래서 두 다리 붙여주십니다. 천천히 우리는 지금 앞부분이 아니라 뒤꿈치에 중심을 두셔야 돼요. 뒤꿈치를 밀면서 두 다리 천천히 올라갑니다. 네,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뒤꿈치를 밀면 뒤에 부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아리와 뒤에 오금, 허벅지 힘이 쫙 들어갑니다. 그래서 휘어진 다리가 쫙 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뒤꿈치를 쫙 밀었을 때 자기 두 다리 사이가 무릎이 벌어졌는지 자꾸 힘을 줘서 오므리게 되는 힘이 주어지는지를 느끼세요. 천천히 뒤꿈치 밀면서 내려갑니다. 뒤꿈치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해서 양손으로 롤 양끝을 잡고, 네, 쫙 온몸을 스트레칭 하세요. 느끼시죠? 네, 그리고 뱃살도 쫙 펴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네, 다시 천천히 천천히 뒤꿈치를 밀면서 올라갑니다. 천정이 무너진다. 내가 두 다리로 버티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고 두 발바닥을 쫙 하면서 힘을 주세요. 온 다리에 궁뎅이에서부터 다리에 힘을 쫙 줘서 지붕을 내가 이렇게 막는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다시 천천히 내려갑니다. 네, 뒤꿈치가 닿을 듯 말 듯 아까처럼, 네, 쫙 온몸을 스트레칭을 쫙 하세요. 롤 양 끝을 잡으시고 온몸을 쫙 늘리는데, 네, 다시 천천히 뒤꿈치 밀면서 올라갑니다.
두 다리에 힘이 딱 들어가는 걸 느끼세요. 네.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려갑니다. 네. 이랬을 때, 네, 뒤꿈치 닿을 듯 말 듯 해서 온몸을 피는데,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이 어디가 제일 먼저 늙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나이가 먹으면 일단 다리가 휘고 궁둥이를 뒤로 빼게 되겠죠. 뒤로 빼는 이유는 우리 자가미의 근육이 약해져서 그래요. 이 지금 행위는 온몸에 근력과 근육을 동시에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다리를 지금 이 상태에서 집에서는 심심하니까 10번, 20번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면 할수록 근력과 근육은 같이 생기는 거니까. 네, 다리를 벌려줍니다. 벌려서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 뒤꿈치 밀면서 네, 올라가세요. 네, 올라가면 지금 올라갔을 때 양 뒤꿈치는 항상 밀어주는 거는 기본이에요. 이랬을 때 양쪽 골반이 쫙 열리는 걸 느낄 거예요. 양쪽 골반이 네, 늘어나면서 네, 이랬을 때 우리가 <clears throat> 안쪽 허벅지가 제일 먼저 근육이 빠져요. 그런데 우리가 안쪽 허벅지에 힘을 주기 위해서 아니면 근육과 근력을 동시에 잡아주기 위해서 지금 하는 행위입니다. 네, 천천히 내려갑니다. 네, 뒤꿈치 닿을 듯 말 듯, 아니 벌리세요. 벌리고 네, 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쫙 해주세요. 그러면 롤이 있기 때문에 엉치, 골반과 허리 사이가 벌어지는 게 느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나이가 먹은 사람은 길 가다가도 골반이 아파서 두들기죠. 그리고 허리가 아파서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운동을 자주 해주면 골반이 벌어지면서 유연하게 돼요. 네, 다시 천천히 뒤꿈치 밀면서 올라갑니다. 동시에 지금 뱃살도 느끼고 어깨가, 양쪽 어깨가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걸 느낄 거예요. 네, 계속 뒤꿈치 밀어서 안쪽 허벅지가 자꾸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세요. 네, 다시 천천히 내려갑니다.
양쪽 롤 끝을 잡으시고 뒤꿈치 밀면서 네, 이 상태에서는 불두덩이 힘을 주고 불두덩이를 위로 올린다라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올려보세요. 그러면 골반이 벌어지면서 편안한 걸 느낄 거예요. 네, 다시 천천히 다리를 오므려 줍니다. 네, 다시 위로 쭉 올라갑니다. 네, 이번에는 네, 무릎을 살짝 접어서 네, 발바닥을 마주해 주세요. 마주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지금 내려가 있을 때 지금 허리 부분들이 어때요? 아마 편안할 거예요. 네, 천천히 무릎 마주해서 천천히 다리 펴주세요. 다리 쭉 펴주세요. 그리고 머리 위로 손 쭉 올려서 네, 온몸을 있는 대로 기지개를 쫙 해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겨드랑이가 우리의 몸에 가장 탁한 에너지가 많이 쌓이는 부분이 겨드랑이에요. 그래서 있는 대로 쫙 펴주면서 뱃살을 아래 위로 쫙 찢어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온몸 쫙 기지개 해주세요. 네, 퉁. 네, 어떠셨어요? 조금 편하시죠? 네. 그래서 궁뎅이를 살짝 들어서 롤을 발목에다 갖다 놓습니다. 발목으로 밀어주세요. 네. 그리고 양손 옆으로 벌리세요. 네. 우리가 꽈배기를 일단 두 번만 해볼게요. 두 세트만. 네. 오른쪽 다리 들어 올립니다. 네. 오른쪽 다리를 올렸을 때 다리가 휘어졌는지 안 휘어졌는지 항상 보시고 뒤꿈치를 밀어줍니다. 네. 천천히 오른쪽 다리를 왼쪽 허벅지를 스쳐서 두 발을 포개서 뒤꿈치를 쫙 밀어주세요. 뒤꿈치를 쫙 밀면 인어 아가씨 꼬리처럼 쫙 밀게 되면 안쪽 허벅지가 단단해지면서 아마 힘이 탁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왼쪽 궁뎅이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꽈배기처럼 허리를 비틀어 줍니다. 네, 비틀면 지금 손가락 끝까지 힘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천천히 제자리 가시고, 네, 발 바꿔서 왼쪽 다리 들어 올리시고 항상 관찰을 하세요. 네, 오른쪽 허벅지 스쳐서 두 발 호미걸이 딱 하시고 두 뒤꿈치 쫙 미세요. 안쪽 허벅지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천천히 오른쪽 궁뎅이 들어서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허리 부분, 네, 공격하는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 갑니다. 다시 발 바꿔서 한 세트만 더 할게요. 네, 다리 들어 올립니다. 네, 해서 뒤꿈치 미는 거 중요시 생각하시고 질항문 바짝 조여서 허벅지 스쳐서 호미걸이 하십니다. 네, 두 다리 포개서 힘을 딱 준 상태에서 왼쪽 궁뎅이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꽈배기 허리 라인을 만드세요. 천천히 제자리 갑니다. 네, 마지막, 네, 왼쪽 다리 들어 올리시고, 네, 질항문 바짝 조여서 허벅지 스쳐서 호미걸이 하세요. 네, 오른쪽 궁뎅이 들어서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허리 라인 만드세요. 천천히 제자리 갑니다. 네, 발목은 15도까지만 올려서 내리치세요. 한쪽 다리에 10번씩, 네, 네, 셋, 넷, 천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종아리, 제2의 심장인 종아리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종아리를 올려주세요. 해서 이럴 때는 90도로 올려서 탁 내려치세요. 그러면 종아리 근육이 많이 풀리면서 제2의 심장을 치니까 혈액순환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건 역시 네, 10번씩 10번씩 해서 10번, 100번씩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집에서 지금 따라서 해보시니까 행결 그래도 안 나가는 것보다는 낫죠. 또 운동을 모여서 하지 않아도 하실 수 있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가 없어지면서 만날 때까지 건강 유지하시고, 네, 다음에 한번 봐요. 그리고 열심히들 따라 해보세요. 아시겠죠? 안녕히 계세요.